안녕하세요. 행복한 젊은 할매 티비. 오늘 제주 서쪽에 위치한 한림 금능해수욕장 쪽에 금능해변 쪽에 나왔는데, 참 바다 물 깊이에 따라서 바다 색깔도 너무 다르고, 아직은 바람이, 오늘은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파도가 많은데, 이쪽이 물이 조금 깨끗하고 조금 다른 데보다 좀 얕아서 윈도우 쇼핑 하는 분들이 예, 많이 계시더라고요. 아유, 그리고 그 앞에 쭉 마주 보이는 비양도 섬도 어, 보이고, 그 주변이 이제 협재 해변 그 해수욕장 그쪽하고 가깝고 한림공원도 가깝고 해서 그 드라이브 코스로도 정말 좋고, 금능해수욕장, 협재해수욕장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어, 길이 너무 예쁘고 환상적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찾는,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그런 곳이거든요. 오늘 나와봤는데 아직은 추운데 아이들이 뭐 물 속에서 뭘 모래장난하고 막 이러고 덜덜덜덜 떨면서 그러고 놀고 있네요. 저희도 오늘 어, 주말을 맞아서 이렇게 잠깐 나와 봤는데 너무 좋네요. 여러분들도 한번 쭉 한번 둘러보시고, 이쪽에 오면은 이제 차박 같은 것도 할 수 있고, 그래서 야영도 할 수 있고, 또 캠핑장도 있고, 그런데 그 캠핑장 같은 것도 무료고 옆에 바로 화장실이나 뭐 이런 시설이 잘 돼 있어서 음 그냥 그 샤워실 같은 것만 따로 이제 돈을 내고 그렇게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많으네요. 아직은 지금 오월 초라 아우 바람도 많이 불고 그러는데 캠핑하시는 분들도 많고, 이 주변 이 풍경이 또 좋다 보니까 올레길 걷는 그런 분들도 어 굉장히 많으신데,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내서 한번 둘러보시고 또 이렇게 한번 쭉 같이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막 캠핑장, 캠, 뭐 야영장, 뭐 사람들이 이제 암만 해도 젊으신 분들, 아이가 좀 어리거나 이러신 분들이 또 많고, 이 서핑 하시느라고 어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음, 그러네요. 그러면서 또 이렇게 경치가 그만이에요. 뭐 비양도 바다 시컷 보고 뭐 백사장이 그냥 즐비하니 하얗게 그냥 모래가 잔모래가 보들보들한 모래가 아주 그냥 넓게 펼쳐져 있는 그런 백사장이 아주 쭉 연결되어 있고, 정말 뭐 저녁에는 저희는 지금 뭐 두 시 정도 이럴 때 있었는데 저녁에는 또 그 낙조가 아, 굉장히 경관이 환상적이라서 금능해수욕장이 예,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, 관광객들한테는. 근데 저희는 일단 낮에 왔으니까 낙조나 이런 거는 나중에 또 시간 나면 한번 보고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다가 이렇게 보고 왔습니다. 이제 또 오는 길에 음 이제 점심도 아우, 지나다 보니까 어 뭐 정식, 깔치 정식 하면서 우리가 보통 제주도에 와서 막 정식을 먹으면 뭐 몇만 원씩 주고 먹었던데 오면서 간판을 보니까 <laughs> 구천구백 원 이러면서 너무 싸더라고요. 뭐 고등어, 미역국, 뭐 깔치조림, 뭐 이렇게 깔치튀김 이렇게 해가지고 한 상을 차려주는 것 같아요. 그런대로 뭐 가성비가 괜찮아서 그 들어가서 보말 칼국수하고 또 음, 갈치조림 정식을 이렇게 쭉 먹고, 어, 그리고 이제, 에, 오는 길에 또, 어, 또 시간 내서 가파도 청보리를 보러 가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점심 먹고 지나오는 길에 그 차를 잠깐 주차하고 보리가 눈에 띄어서 잠깐 주차하고 갓길에 세워놓고 잠깐 어, 사진을 찍어 갖고 왔는데, 이렇게 보리가 정말 이게 청보리가 아니지 않습니까? 가파도에 청, 청보리 보러 가려고 그랬는데 못 갈 것 같아요. 청보리 보러는 그냥 어, 지금은 이제 가면 이렇게 다 변했는데 이제 황금보리로 변하지 않겠습니까? 이제 좀 있으면은 계절이 정말 어, 코로나다 뭐다 해서 집에서 많이 웬만하면 외출 안 하고 이렇게 또 있다가 어쩌다가 한번 나와보면 계절은 무색하리만큼 또 자기 일을 다 하면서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아우, 청보리여야 이런 생각이었는데 오월 초인데 벌써 이렇게 보리가 전부 색깔이 다 변해서 정말 이제 황금보리로 바뀔 것 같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 오늘도 음, 주말을 맞아서 어, 어, 잠깐 이렇게 밖에 나왔는데 바람은 많이 불었는데 이렇게 하늘도 너무 맑고 쾌청하고 정말 색깔이 이게 무슨 그림 그려놓은 것 같지 않습니까?
청보리 밭입니다. 청보리 밭이 황금보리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
아주 맑고 투명하고 정말 깨끗해서
오늘 바람은 좀 부는데 하늘도 넓고
지금 보리도 저는 어릴 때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이런 보리 본 지가 언젠지 잘 기억이 안 납니다.
아주.
보리도 정말 참 예쁘네요. 뭐 청보리가 아니어도 변하면 또 변하는 대로 또 이렇게 한참을 바라보고 <laughs> 참 보리가 예쁘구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. 바람에 이렇게 막 휘날리는데 아이 정말 이제 지금은 색깔이 변해가는 과정이긴 한데 황금보리도 나름 변하면 정말 또 황금 물결이 이렇게 치면 더 예쁠 것 같기는 한데 예, 어쨌든 지금은 이제 황금색은 아니어도 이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어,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고 그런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오늘도 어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